네, puzzle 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십팔 초에 삼 퍼짜리 맵인데 횟수가 많이 없네요. 사람들이 많이 안 해가지고 봅시다. 일단 스프링 제가 잡을 수 있고요. 하나씩 쳐봐. 호호, 이러면 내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다. 어허, 잠깐만, 이거 떨어지면 죽나? 오호, 여러 개까지 잡을 수 있어요. 잠깐만, 이러면은 스프링이 떨어, 아이고, 이게 삼 퍼라는 거는 엄청 쉽다는 거거든요? 아, 모르겠다. 일단 뚜껑 끼고요. 끼는 건진 모르겠지만 일단 끼고 좀 봅시다. 이러면은 음, 문 들어갔다가, 아, 이거를 쳐야 되네. 뚜껑을 끼는 게 아니라 이걸 쳐야 되네요. 오케이, 다시 뚜껑을 끼지 말고. 아, 나 진짜 그걸 못 넘어간단 말인가. 근데 이거 이대로 올리면은 안 될 것 같은데. 여기 콩나물 나올 게 뻔한데? 어? 피스위치가 나오네? 콩나물이 아니라? 왜지? 허허... 아!
아니 근데 여기 위로 뭘, 뭘 올려보내야 되지? 올려보낼 수가 없어. 어? 아니 뭔가를 올려보내서 저 음표의 블록을 떨궈야 되는데, 어? 가긴 가네? 좋아요. 아, 저 애벌레가 저기 들어가는지 좀 봅시다. 근데 애벌레를 저 안으로 들여보내려면 이거를 가로 스프링을 먼저 떨구는 게 아니라 세로 스프링을 먼저 떨궈야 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들어. 이렇게 가로 스프링을 떨어뜨려 놓고 세로 스프링을, 아 진짜! 역시나 가로 스프링을 늦게 올려야 될 것 같죠? 그럼 일단 요렇게 하자. 일단 요렇게 해서, 아! 하... 좋았어. 좋았어. 어떻게 되나 보자. 뭐야? 어허. 그러면 이거네. 여기서 이제 이러고 이걸 던져놔요. 던져놔. 잠깐, 이거 이대로 끝낼 수 있는 거 아닌가? 그 다음에 파워를 던지면 폭탄이 위로 올라와. 아, 근데 위로 올라와도 내가 좀 폭탄을 밟고 저기까지 갈 수가 없겠다. 그래서 여기다 스프링을 하나 여기다 더 깔아놔야 된다. 그런갑네. 그런갑다. 좋아. 아니 근데 피스위치를 꺼내려면 뚜껑을 일단 열어야 된단 말이지. 아, 그지 같네.
저 오른쪽에 음표 블럭을 어떻게 치느냐, 그것이 문제입니다. 그것이 그것이 문제야. 역시나 어차피 뚜껑은 그냥 바로 낄 수밖에 없는 것 같아. 아니 근데 여기 결국 P스위치밖에 남지가 않아서 P스위치만으로는 이게 쳐지지가 않는다고. 어? 쳐지네? 쳐졌어. 젠장할? 이러면 깼잖아. 아니? 이거 의도한 거 맞나 이거? 이상한데 이거? 끝나버렸어 이거? 아! 아! 망했어! 아, 스프링. 살짝 밀어. 살짝 밀어. 살짝 밀어. 그렇지. 나이스. 올라와 친구. 올라와. 그럼 얘가 여기로 떨어지나? 여기로 떨어지나? 아! 야. 얌마. 너 그렇게 떨어지면 안 돼, 임마. 좋아, 이거는 신기록으로 깨라는 거야. 이 몇 초였지 이거? 오십팔 초였나? 피스위치 열고 난 콩나물 다시 열어놔요. 다시 열어놓고 올라가. 떨구고 얘는 여기다 두고 얘는 던져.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던져. 그리고 열어고. 좋아요. 좋습니다. 나이스.
아, 갱신했고요. 좋습니다.